여러분들이 골프를 조금 더 즐겁게 즐기는 스포츠로 좀 만들기 위해서는 내 스윙을 좀 바꾼다 라고 생각하시면 상당한 도움이 많이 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. 안녕하세요, 브리지스톤의 이시우 프로입니다. 제가 오늘은 실내와 실외에서도 같이 병행해서 할 수 있는 슬라이스 방지법에 대해서 좀 알려드리려고 이렇게 나왔습니다. 첫 번째는 드라이버를 잡은 상태에서 백스윙에서 다운스윙으로 전환이 될 때에 손이 풀려서 슬라이스가 나오는 경우가 상당히 많은데요. 왼손으로는 그립 끝부분을 이렇게 잡고요. 오른손으로는 제가 샤프트랑 그립이랑 시작되는 이 중간 부분을 잡는다라고 생각을 하고요. 테이크어웨이에서 백스윙까지 가고 다운스윙으로 전환이 될 때 손이 이렇게 들어오다 보면 오른손이 앞질러 가는 경우가 있어요. 그렇게 되면 우리가 스케이팅 동작이 되면서 클럽의 헤드가 열리고 그 다음에 회전을 이용해서 공을 못 치고 클럽 페이스가 뒤집어지는 현상 때문에 슬라이스가 좀 많이 날 수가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왼손과 오른손의 이 그립을 이렇게 교차를 시켜 가지고요. 백스윙 top에서 내 몸이 돌아주면서 헤드가 이렇게 뒤따라 들어온다는 느낌으로 피니시 동작을 한번 이렇게 만들어 주시면 회전이 돼서 클럽이 따라오는구나 라는 거를 좀 느끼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. 두 번째 동작으로 제가 하나를 더 말씀을 드리면, 우리가 클럽 페이스가 항상 내 몸 앞에서 수직이 돼야 된다는 거를 여러분들이 좀 알고 있으셔야 될 것 같아요. 테니스 라켓을 하나 가지고 왔는데, 백스윙 top에서 다운스윙 들어올 때 보면은 임팩이 들어올 때 보면 왼쪽 면이 보이게 되면은 손이 풀리는 현상들이 좀 나올 수가 있어요. 실내에서 백스윙에서 다운스윙으로 연결이 됐을 때는 몸이 회전이 되면서 오른쪽에 있는 테니스 라켓 면을 볼 수 있게끔 내가 몸이 회전이 되면서 임팩이 들어간다는 이미지를 좀 가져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이때 중요한 거는 제 눈으로 확인했을 때 테니스 라켓의 면이 뒤쪽을 바라볼 수 있게끔 정중앙에서 일자로 놓게 되면 실제로 공을 칠 때는 이거는 손목에 스냅이 들어가서 scooping이나 아니면 캐스팅이 발생이 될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테니스 라켓이 내 두 눈이 오른쪽 이 면을 바라본다는 느낌으로 스윙 연습을 한번 해보신다라고 생각하시면 슬라이스 구질을 좀 잡는다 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다른 걸로 하셔도 괜찮아요. 뭐 수건으로 하셔도 괜찮고요. 스튜디오에서 사용할 수 있는 걸로 놔둔 건데, 근데 이런 거 하나 가지고 있으시면 그냥 스트레칭 같은 거 할 때도 되게 좋은 것 같아요. 몸 풀거나 아니면 몸 이렇게 돌릴 때도 되게 좋고, 그냥 어드레스 해서 몸이 전체적으로 내가 돌아서 스윙이 이렇게 한 번에 연결이 돼야 되는구나 라는 걸 좀 볼 수가 있기 때문에 이것 또한 없다라고 생각하시면은 우리가 그냥 그 비치 타월 같은 거 집에 하나씩 다 있으시거나 수건에다가 그냥 끝에만 고무줄을 좀 묶어 놓고 몸이 돌면서 던지는 느낌만 가져가셔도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이 lagging 동작을 좀 쉽게 쉽게 더 가져올 수 있는 연습법이 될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
저도 슬라이스에 대한 공부를 했는데.
음, 네네. 몇 개 쳐보세요.
음, 무게중심이 자꾸 뒤쪽에 너무 앉아 있으면요, 공이랑 임팩트 들어올 땐 멀어져요. 골반을 이렇게 좀 세워가지고 어드레스를 잡으시는 게 좋아요. 상체를 상, 이렇게 서 있는 상태에서 그대로 가져가시고요. 여기에서 중요한 포인트는 백스윙이 올라가 있는 상태에서 다운스윙 내려올 때 이렇게 공간이 안 나오면 안 돼요. 채가 지나갈 수 있는 공간이 나오고 쭉 넘어가 볼게요. 자, 그렇죠. 이렇게 몸이 전체적으로 돌고, 자, 오른발이 떨어지면서 피니시 동작까지 이렇게 나올 수 있게끔 하나의 스윙이 연결이 돼야 되는데, 슬라이스 나올 때 보면 여기서 끝나는 경우들이 있어요. 예. 자, 상체 펴시고 제 위치에서, 네, 그렇죠. 그렇게 돌아주는 느낌. 지금 잘 치셨어요. 브리지스톤으로 치시니까 똑바로 가시는 거 아니에요? 드라이버 빨리 바꾸세요. <laughs> 네. 지금 슬라이스가 나오는 경우는 너무 체중이 뒤에 있고 일어나면서 공이 맞다 보니까 슬라이스가 나오는 거니까요. 몸통이 이렇게 전체적으로 같이 돌아주면서 클럽이 빠져나간다는 느낌을 가지고 가셔야지 몸이 들리시면 안 되니까요. 그걸 꼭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슬라이스를 제가 말씀드렸는데 이 두 가지 포인트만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클럽 헤드가 몸 중앙에 있는 게 아니라 몸이 회전이 되면서 몸 앞쪽에서 이렇게 빠져나간다는 느낌. 한 가지 제가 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테니스 라켓을 좀 이용하시는 거예요. 몸 중앙에다 놓고 셋업이 돼 있는 상태에서 백스윙 top에서 다운스윙 때 임팩트 포지션을 잡게 되면 오른쪽 면을 끝까지 쳐다볼 수 있게끔 다운스윙 내려올 때 캐스팅 동작을 방지하고 몸이 전체적인 연결고리를 좀 만들 수 있게끔, 제가 오늘 알려드린 이 두 가지 방법을 가지고 여러분들께서 좀 열심히 한번 해보신다고 하면 어, 슬라이스가 아니라 오히려 드로우 구질로 비거리랑 뭐 방향성까지 다 잡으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. 다음번에는 아마추어 분들이 이 좌우 대칭을 정확하게 할 수 있는 그 몸 푸는 방법에 대해서 제가 좀 알려드릴 거니까요. 집에서 좀 따라하면서 좀 할 수 있는 그런 연습법에 대해서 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말이 엉켰어요, 중간에. 이거 벌써 들어간 거 아닌가요? <laughs>